민준은 두 달간의 해외 출장을 마치고 인천국제공항에 내렸다. 긴 비행 끝에 지친 몸을 이끌고 입국장으로 나오자 수진이 저 멀리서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녀는 늘 그렇듯 단정하게 차려입은 모습이었다. 베이지색 코트에 하얀 스카프를 두르고 손에는 작은 꽃다발을 들고 있었다. 민준은 그 모습을 보자 피로가 사르르 녹는 듯 했다. 그는 미소를 지으며 수진에게 다가갔다. 왔어. 수진이 민준을 보자마자 밝게 웃으며 말했다. 그녀는 민준의 품에 안기며 꽃다발을 건넸다. 고생했지? 고생 좀 했지. 그래도 잘 끝냈어. 민준은 수진의 어깨를 가볍게 끌어안으며 대답했다. 하지만 그 순간 수진의 몸이 미세하게 굳는 것을 느꼈다. 아주 짧은 순간이었지만 민준은 그것이 단순한 착각이 아니라는 것을 직감했다. 그는 고개를 갸웃했지만 곧 피로 때문이겠거니 하고 넘겼다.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은 조용했다. 민준은 창밖으로 스쳐가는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며 출장 중 겪었던 일들을 떠올렸다. 두 달간 미국과 유럽을 오가며 바쁘게 움직였던 시간들, 끝없이 이어지던 미팅, 그리고 계약서에 사인하며 느꼈던 짜릿한 성취감. 그는 그 모든 것을 수진과 나누고 싶었다. 하지만 수진은 운전에 집중하느라 말이 없었다. 그녀의 손은 핸들을 단단히 잡고 있었고 가끔씩 그녀의 눈이 백미러로 향하는 모습이 민준의 눈에 들어왔다. 뭐 좀 이상해? 민준이 결국 참지 못하고 물었다. 응? 아, 아니야. 그냥 오랜만에 운전해서 좀 긴장한 거야. 수진은 짧게 웃으며 대답했다. 하지만 그녀의 웃음은 어딘가 어색했다. 민준은 더 캐묻지 않기로 했다. 오랜만에 만남이니 아내도 어색할 수 있다고 스스로를 다독였다. 집에 도착하자 수진은 민준을 위해 준비한 저녁 식사를 차렸다. 테이블 위에는 민준이 좋아하는 된장찌개와 갈비찜이 놓여 있었다. 민준은 오랜만에 집밥을 먹으며 마음이 따뜻해졌다. 그는 와인잔을 들며 수진에게 건배를 제안했다. 우리 오랜만에 같이 있는 거 축하. 민준이 잔을 들어 올리며 말했다. 수진도 잔을 들었지만 그녀의 손이 살짝 떨리는 것을 민준은 놓치지 않았다. 응, 축하해. 수진의 목소리는 작았다. 그녀는 와인을 한 모금 마시더니 급히 시선을 돌렸다. 민준은 그 모습이 이상했지만 굳이 말을 꺼내지 않았다. 오랜 출장 끝에 집에 돌아왔으니 아내와의 시간을 즐기고 싶었다. 식사 중 민준은 출장 이야기를 꺼냈다.
이번에 뉴욕에서 만난 클라이언트가 진짜 까다로웠어. 매일 새벽까지 자료 준비하느라 정신없었지. 그래도 마지막에 계약서 사인할 때 다 풀렸어. 그는 웃으며 이야기를 이어갔다. 수진은 고개를 끄덕이며 맞장구를 쳤지만 그녀의 반응은 어딘가 건성이었다. 민준은 점점 더 이상한 기운을 느꼈다. 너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야? 민준이 결국 참지 못하고 물었다. 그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눈빛에는 걱정이 묻어 있었다. 수진은 잠시 멈칫하더니 미소를 지었다. 아니야, 그냥 좀 피곤해서. 너 오랜만에 왔으니까 정신없네. 그녀는 손을 뻗어 민준의 손을 가볍게 잡았다. 하지만 그 손길은 따뜻함보다는 차가움이 느껴졌다. 민준은 더 이상 묻지 않기로 했다. 아내가 피곤하다면 오늘은 그냥 넘어가자고 생각했다. 그날 밤 민준은 오랜만에 수진과 한 침대에 누웠다. 하지만 수진은 금세 등을 돌리고 잠을 청했다. 민준은 그녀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알 수 없는 불안감이 가슴을 스치는 것을 느꼈다. 두 달간 떨어져 있었던 부부의 재회는 따뜻해야 했지만 어딘가 차갑고 어색한 공기가 방 안을 채웠다. 다음 날 아침 민준은 회사로 출근하며 수진에게 말했다. 오늘 좀 일찍 들어올게. 같이 맛있는 거 먹자. 그는 수진의 뺨에 가볍게 키스하며 집을 나섰다. 수진은 미소로 답했지만 민준이 문을 닫고 나간 순간 그녀의 얼굴에서 미소가 사라졌다. 수진은 거실 소파에 털썩 앉아 손으로 이마를 짚었다. 그녀의 눈에는 두려움과 혼란이 가득했다. 수진은 핸드폰을 꺼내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었다. 신호음이 몇 번 울린 후 상대방은 받지 않았다. 그녀는 다시 전화를 걸었지만 결과는 마찬가지였다. 수진은 전화를 끊고 핸드폰을 소파에 던지듯 내려놓았다. 그녀의 손은 떨리고 있었고 숨소리는 점점 더 거칠어졌다. 왜, 왜 안 받아? 그녀는 혼잣말을 중얼거리며 눈을 감았다. 민준이 모르는 사이 수진의 마음속에는 말할 수 없는 비밀이 자리 잡고 있었다. 두 달 전 민준이 출장 중이던 그때 수진은 동호회에서 만난 한 남자와의 만남에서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을 했었다. 그리고 이제 그 선택의 결과가 그녀의 몸 안에서 자라고 있었다. 수진은 아침 식탁에서 민준과 마주 앉아 있었다. 민준은 신문을 넘기며 커피를 마셨고 수진은 그저 멍하니 찻잔을 바라보고 있었다. 지난 며칠간 그녀는 몸이 이상하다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다.
속이 메스꺼리고 아침마다 이유 없는 피로감이 몰려왔다. 처음에는 단순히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생각했지만 점점 의심이 커졌다. 민준이 출장을 다녀온 지 두 달, 그리고 그 두 달 전의 기억이 그녀를 괴롭혔다. 오늘 회사에서 좀 바빠? 수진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그녀는 민준이 집에 오래 머물지 않기를 바랐다. 오늘 그녀는 혼자 해야 할 일이 있었다. 응, 좀 정신없을 거야. 새 프로젝트 때문에 정신없네. 민준은 신문에서 눈을 떼지 않고 대답했다. 수진은 그 말에 안도했다. 민준이 집을 비우면 그녀에게 시간이 생길 터였다. 민준이 집을 나서자마자 수진은 서둘러 옷을 갈아입었다. 그녀는 화장대 서랍 깊숙이 숨겨둔 임신 테스트기를 꺼냈다. 손이 떨려 봉투를 뜯는데도 시간이 걸렸다. 욕실로 들어가 테스트기를 사용한 후 결과를 기다리는 몇 분은 그녀에게 영원처럼 느껴졌다. 두 줄. 수진의 심장이 멎는 듯 했다. 그녀는 테스트기를 내려다보며 숨을 몰아쉬었다. 이럴 리 없어. 그녀는 혼잣말을 중얼거리며 다시 한번 테스트기를 확인했다. 하지만 결과는 바뀌지 않았다. 수진은 거실로 나와 소파에 무너지듯 앉았다. 그녀의 머릿속은 혼란으로 가득했다. 민준이 출장 중이던 두 달 전, 그녀는 동호회 모임에서 만난 한 남자와 단 한 번의 실수를 저질렀다. 그 남자 재훈은 그녀에게 따뜻한 위로와 관심을 주었고 외로움에 지쳐있던 수진은 그 유혹을 뿌리치지 못했다. 그날 이후 재훈은 연락이 뜸해졌고 수진은 그 일을 잊으려 애썼다. 하지만 이제 그녀의 몸은 그 실수를 잊지 못하고 있었다. 수진은 떨리는 손으로 핸드폰을 들고 재훈의 번호를 눌렀다. 신호음이 길게 이어졌지만 그는 받지 않았다. 그녀는 다시 전화를 걸었고 이번에는 음성 메시지를 남겼다. 재훈 씨, 나 수진이에요. 꼭 연락 부탁해요. 중요한 일이에요. 그녀의 목소리는 절박했다. 하지만 몇 시간이 지나도 재훈에게서 답은 오지 않았다. 그날 오후 수진은 용기를 내어 근처 산부인과를 찾았다. 병원 대기실에 앉아 있자니 심장이 터질 것 같았다. 간호사가 그녀의 이름을 부르자 수진은 천천히 진료실로 들어갔다. 의사는 초음파를 보며 담담하게 말했다. 육 주 정도 됐네요. 아직 초기라 조심하셔야 해요. 스트레스 받지 말고 영양 잘 챙기세요. 의사의 말은 따뜻했지만 수진에게는 날카로운 칼날처럼 들렸다. 육 주. 민준이 출장 중이던 시점과 정확히 맞아떨어졌다. 병원을 나선 수진은 차에 앉아 한참 동안 움직이지 못했다. 그녀는 핸드폰을 꺼내 다시 재훈에게 전화를 걸었다.
이번에도 그는 받지 않았다. 수진은 절망감에 휩싸였다. 왜, 왜 안 받는 거야? 그녀는 핸드폰을 쥔 채 눈물을 흘렸다. 재훈에게 연락이 닿지 않는 한 그녀는 이 비밀을 혼자 감당해야 했다. 집으로 돌아온 수진은 거울 앞에 서서 자신의 배를 내려다보았다. 아직 눈에 띄는 변화는 없었지만 그녀는 이미 몸 안에서 자라는 생명을 느낄 수 있었다. 그 생명은 그녀에게 기쁨이 아니라 두려움과 죄책감을 안겨주었다. 민준에게 이 사실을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 아니, 말할 수나 있을까? 수진은 머리를 감싸 쥐고 소파에 주저앉았다. 그날 저녁 민준이 집에 돌아왔을 때 수진은 평소처럼 저녁을 차렸다. 하지만 그녀의 행동은 어딘가 부자연스러웠다. 민준은 수진이 자꾸만 시선을 피하는 것을 눈치챘다. 수진아, 너 요즘 좀 이상하다. 무슨 일 있는 거지? 민준의 목소리에는 걱정이 묻어 있었다. 아니야, 그냥 좀 피곤해서 그래. 수진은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그녀는 민준의 눈을 마주치지 않으려 애썼다. 민준은 더 묻지 않았지만 그의 눈에는 의심의 그림자가 스쳐갔다. 그 밤 수진은 잠을 이루지 못했다. 그녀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재훈을 떠올렸다. 그는 왜 연락을 받지 않는 걸까? 그녀의 비밀을 아는 유일한 사람은 그였고 이제 그는 그녀를 외면하고 있었다. 수진은 배 위에 손을 올리며 속삭였다. 어떻게 해야 해? 나 혼자선 못해. 그녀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수진은 몰랐다. 그녀의 비밀이 점점 더 커져가며 그녀와 민준의 삶을 송두리째 뒤흔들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것을. 수진의 일상은 점점 더 불안의 늪으로 빠져들었다. 산부인과 방문 이후 몇 주가 지나면서 그녀의 배는 미세하게 불러오기 시작했다. 아직 겉으로 드러날 정도는 아니었지만 수진은 거울 앞에 설 때마다 자신의 몸이 낯설게 느껴졌다. 그녀는 민준이 눈치채지 못하도록 헐렁한 옷을 입기 시작했다. 하지만 마음속에서는 죄책감과 두려움이 그녀를 갉아먹고 있었다. 재훈에게서 여전히 연락은 오지 않았다. 수진은 매일 밤 그의 번호로 전화를 걸었지만 신호음만 길게 울릴 뿐이었다. 민준은 수진의 변화를 점점 더 뚜렷이 느끼고 있었다. 그녀는 예전처럼 밝게 웃지 않았고 대화도 짧아졌다. 민준이 다정하게 다가가려 해도 수진은 은연중에 거리를 두었다. 그는 처음에는 아내가 단순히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의 마음속에는 의심의 씨앗이 자라기 시작했다. 수진이 왜 저러는 걸까? 그는 밤마다 잠을 이루지 못하며 그 질문의 답을 찾으려 했다.
수진은 자신의 비밀을 숨기기 위해 점점 더 애썼다. 그녀는 민준이 집에 있을 때는 억지로 미소를 지었고 그가 회사에 나가면 혼자 방에 틀어박혀 울곤 했다. 그녀는 재훈에게 마지막으로 메시지를 보냈다. 재훈 씨, 제발 연락해요. 나 혼자 이 상황을 감당할 수 없어요. 하지만 답장은 없었다. 수진은 핸드폰을 벽에 던지고 싶을 만큼 절망했다. 재훈이 그녀를 버렸다는 사실이 점점 더 명확해졌다. 그러던 어느 날 아침 수진은 갑작스러운 복통에 휩싸였다. 그녀는 부엌에서 아침을 준비하던 중 갑자기 어지럼증을 느끼며 주방 바닥에 주저앉았다. 손에 들고 있던 접시가 바닥에 떨어져 산산조각 났다. 그녀는 배를 부여잡고 신음했다. 안 돼, 제발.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핸드폰을 찾아 민준에게 전화했다. 민준은 회사에서 회의 중이었지만 수진의 다급한 목소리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달려왔다. 집에 도착한 그는 수진이 바닥에 쓰러져 있는 모습을 보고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다. 수진아, 괜찮아? 그는 수진을 안아 올리며 급히 차로 향했다. 수진은 고통 속에서도 민준의 얼굴을 보지 않으려 애썼다. 그녀의 마음은 죄책감과 두려움으로 뒤엉켜 있었다. 응급실에 도착한 민준은 수진을 의료진에게 맡기고 초조하게 대기실을 서성였다. 그의 머릿속은 온통 수진에 대한 걱정으로 가득했다. 하지만 동시에 알 수 없는 불안감이 그를 괴롭혔다. 수진이 왜 이렇게 갑작스럽게 쓰러진 걸까? 그녀가 숨기고 있는 게 뭘까? 한 시간 뒤 의사가 민준을 불렀다. 환자분이 유산을 하셨습니다. 임신 팔 주 정도였어요. 지금은 안정된 상태지만 며칠 동안은 절대 안정을 취해야 합니다. 의사의 말은 민준에게 청천벽력 같은 충격이었다. 유산? 임신? 팔 주? 그의 머릿속에서 숫자와 날짜가 빠르게 계산되었다. 팔 주 전 그는 한 달 내내 해외 출장에 있었다. 그때 수진이 임신했다는 건 불가능했다. 민준은 진료실 밖으로 나와 대기실 의자에 털썩 앉았다. 그의 손은 떨리고 있었고 숨소리는 거칠어졌다. 수진이 다른 남자와 그는 그 생각을 지우려 했지만 의사의 말이 그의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그는 수진이 병실로 옮겨지기를 기다리며 핸드폰을 꺼내 달력을 확인했다. 그의 출장 일정과 임신 주수를 대조하며 그의 의심은 점점 확신으로 바뀌었다. 수진이 병실로 옮겨졌을 때 그녀는 창백한 얼굴로 침대에 누워 있었다. 민준은 그녀 옆에 앉아 조용히 그녀의 손을 잡았다. 하지만 그의 눈빛은 차가웠다. 수진아, 괜찮아? 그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그 안에는 날카로운 칼날이 숨겨져 있었다. 수진은 민준의 눈을 마주치지 못했다.
응, 괜찮아. 그녀의 목소리는 작고 떨렸다. 그녀는 민준이 이미 뭔가를 눈치챘다는 것을 직감했다. 하지만 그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유산이라는 사실은 그녀에게도 충격이었지만 동시에 이상한 안도감을 주었다. 그녀의 비밀이 드러나지 않을지도 모른다는 희미한 희망이 생겼다. 하지만 그 희망은 민준의 다음 말에 산산이 부서졌다. 수진아, 팔주라던데. 그때 난 출장 중이었어. 민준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단호했다. 수진은 숨을 멈췄다. 그녀는 민준의 얼굴을 보지 못하고 고개를 돌렸다. 나중에 얘기하자, 민준아. 나 지금 너무 힘들어. 그녀는 애원하듯 말했다. 민준은 더 묻지 않았다. 하지만 그의 마음은 이미 결정을 내리고 있었다. 그는 수진의 손을 놓고 병실을 나왔다. 복도에 서서 그는 깊은 숨을 내쉬었다. 그의 눈에는 분노와 배신감이 가득했다. 누구야 그놈이 누구야. 그는 주먹을 쥐며 이를 악물었다. 그날 밤 민준은 수진이 잠든 병실 밖에서 그녀의 핸드폰을 확인했다. 그는 비밀번호를 알고 있었고 수진의 통화 기록을 열었다. 최근 몇 주간 반복적으로 걸려있던 한 번호가 그의 눈에 띄었다. 이름은 저장되어 있지 않았지만 수진이 그 번호로 수십 번 전화한 기록이 있었다. 민준은 그 번호를 메모하며 결심했다. 그는 진실을 알아내야 했다. 수진은 병실에서 홀로 눈물을 흘렸다. 그녀는 유산의 아픔보다 민준의 차가운 눈빛이 더 아팠다. 그녀는 모든 것이 무너지고 있다는 것을 알았다. 재훈은 그녀를 버렸고 민준은 그녀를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그녀는 침대 위에서 몸을 웅크리며 속삭였다. 미안해, 미안해. 하지만 그 사과는 누구에게 향하는 것인지 그녀 자신도 알지 못했다. 수진이 병원에서 퇴원한 날 집안은 무거운 침묵으로 가득했다. 민준은 수진을 차에 태워 집으로 데려왔지만 두 사람 사이에는 단 한마디 대화도 오가지 않았다. 수진은 창밖을 바라보며 자신의 손을 내려다봤다. 그녀의 손은 여전히 떨리고 있었고 마음속에서는 죄책감과 두려움이 뒤엉켜 그녀를 짓눌렀다. 민준의 얼굴은 굳어 있었고 그의 눈빛은 차갑게 빛났다. 수진은 그가 이미 모든 것을 의심하고 있다는 것을 알았다. 집에 도착하자 민준은 수진을 거실 소파에 앉히고 물 한 잔을 건넸다. 좀 쉬어. 아직 몸이 약할 거야. 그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그 안에는 감정이 없었다. 수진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민준의 말투가 그녀를 더욱 불안하게 만들었다. 그는 더 이상 말을 걸지 않고 서재로 들어가 문을 닫았다. 수진은 소파에 앉아 혼자 남겨진 채로 숨을 고르려 애썼다.
하지만 그녀의 가슴은 점점 더 조여왔다. 민준은 서재에 앉아 책상 위에 놓인 메모를 바라봤다. 수진의 핸드폰에서 발견한 그 번호였다. 그는 이미 그 번호를 사설 탐정에게 넘긴 상태였다. 탐정은 민준이 의뢰한 지 이틀 만에 전화를 걸어왔다. 김민준 씨, 원하신 정보 확인했습니다. 만나서 말씀드리는 게 좋겠네요. 탐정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민준은 그의 말투에서 뭔가 중대한 사실이 기다리고 있음을 직감했다. 그날 오후 민준은 탐정과 약속한 카페로 향했다. 카페 구석 자리에서 만난 탐정은 중년의 남자로 차분한 태도로 서류 봉투를 건넸다. 여기 조사 결과입니다. 번호의 주인은 최재훈 삼십팔 세 기혼자입니다. 서울에 있는 한 아이티 회사에서 팀장으로 일하고 있고 부인과 두 자녀가 있습니다. 탐정은 말을 멈추고 민준의 반응을 살폈다. 민준은 서류를 꺼내 읽기 시작했다. 재훈의 사진, 주소, 직장 정보 그리고 수진과의 연관성을 보여주는 몇 가지 단서들이 적혀 있었다. 탐정은 말을 이어갔다. 최재훈은 수진 씨가 참가했던 사진 동호회 모임에서 만난 걸로 보입니다. 두 사람은 모임 이후 몇 차례 따로 만난 기록이 있고 특히 김민준 씨가 해외 출장 중이던 시기에 자주 연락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민준의 손이 서류를 쥔 채 떨렸다. 그는 이를 악물며 물었다. 그놈이 수진이 임신한 걸 알고 있었나요? 그의 목소리는 분노로 갈라져 있었다. 탐정은 고개를 저었다. 그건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다만 최재훈은 최근 수진 씨의 전화를 받지 않고 있습니다. 아마도 관계를 끊으려는 걸로 보입니다. 탐정의 말은 민준의 가슴에 비수를 꽂았다. 그는 서류를 내려놓고 손으로 얼굴을 감쌌다. 수진이 자신을 배신했다는 사실, 그리고 그 배신의 결과가 그녀의 몸에서 자라고 있었다는 사실이 그를 미치게 만들었다. 집으로 돌아온 민준은 수진을 거실로 불렀다. 수진은 그의 표정을 보고 심장이 멎는 듯 했다. 민준은 서류 봉투를 테이블 위에 던지며 말했다. 최재훈. 이 남자야 맞지? 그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분노가 억눌려 있었다. 수진은 숨을 멈췄다. 그녀는 테이블 위에 서류를 바라보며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민준이 한 발짝 다가오자 그녀는 본능적으로 몸을 움츠렸다. 말해, 수진. 이 남자가 너랑 무슨 관계야? 내가 출장 간 사이에 무슨 짓을 한 거야? 민준의 목소리가 점점 커졌다. 수진은 고개를 숙인 채 눈물을 흘렸다. 미안해, 민준, 정말 미안해. 그녀는 더 이상 변명할 힘조차 없었다.
그녀의 사과는 민준의 분노를 더 키울 뿐이었다. 미안하다고? 그게 다야? 너 내가 없는 동안 다른 남자랑. 민준은 말을 잇지 못하고 주먹을 쥐었다. 그는 수진을 더 다그치고 싶었지만 그녀의 창백한 얼굴과 떨리는 어깨를 보고 차마 더 말을 잇지 못했다. 그는 거실을 나와 현관문을 쾅 닫고 집을 나갔다. 수진은 테이블 위에 놓인 서류를 바라보며 무너지듯 소파에 주저앉았다. 재훈의 이름과 사진이 그녀의 눈앞에서 어른거렸다. 그는 그녀를 버렸고 이제 민준마저 그녀를 떠나려 하고 있었다. 그녀는 자신의 선택이 얼마나 큰 파괴를 가져왔는지 깨달았다. 내가 내가 다 망쳤어. 그녀는 흐느끼며 혼잣말을 중얼거렸다. 민준은 차에 앉아 한참 동안 움직이지 않았다. 그는 변호사의 전화번호를 찾아 전화를 걸었다. 이혼 소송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상간남 소송도 같이 진행하고 싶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호했다. 변호사는 몇 가지 질문을 던졌고 민준은 탐정에게 받은 서류를 바탕으로 모든 것을 설명했다. 그날 밤 민준은 집으로 돌아오지 않았다. 수지는 거실에서 홀로 밤을 지새웠다. 그녀는 민준이 자신을 용서하지 않을 것임을 알았다. 그리고 재훈, 그 남자는 그녀의 인생에서 완전히 사라졌다. 수지는 자신의 배를 내려다봤다. 더 이상 그곳에 생명은 없었지만 그녀의 가슴에는 끝없는 후회와 고통이 남아 있었다. 민준은 호텔 방에서 서류를 다시 읽으며 결심을 굳혔다. 그는 수진과 재훈에게 모든 것을 폭로하고 그들이 저지른 잘못의 대가를 치르게 할 것이다. 그의 눈에는 더 이상 사랑은 없었다. 오직 배신에 대한 분노와 복수심만이 타오르고 있었다. 민준은 변호사 사무실에서 소송 서류를 최종 검토했다. 이혼 소송과 상간남 소송 두 건의 소장은 그의 결심을 담고 있었다. 그는 수진과의 결혼 생활을 끝내기로 마음먹었고 최재훈이 저지른 잘못에 대해서도 책임을 묻고자 했다. 변호사는 민준에게 상간남 소송의 소장을 재훈의 집으로 보내 그의 아내가 직접 받을 수 있도록 하겠다고 제안했다. 이렇게 하면 재훈의 가정에도 파장이 갈 겁니다. 확실히 충격을 줄 수 있죠. 변호사의 말에 민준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재훈이 자신의 가정을 파괴한 대가를 치르길 바랐다. 며칠 뒤 재훈의 집 초인종이 울렸다. 재훈의 아내 혜진은 문을 열고 택배원처럼 보이는 남자로부터 두툼한 봉투를 받았다. 봉투를 열어본 그녀의 얼굴은 순식간에 창백해졌다. 소장에는 민준이 제기한 상간남 소송의 내용이 상세히 적혀 있었다. 혜진은 거실 소파에 주저앉아 서류를 다시 읽었다.
그녀의 남편 재훈이 다른 여자와 불륜을 저질렀고 그 결과로 임신까지 초래했다는 사실이 적나라하게 드러나 있었다. 혜진의 손이 떨렸고 그녀의 눈에는 분노와 배신감이 가득 찼다. 그날 저녁 재훈이 집에 돌아왔을 때 혜진은 그를 거실로 불러 세웠다. 이게 뭐야, 최재훈? 그녀는 소장을 테이블 위에 던지며 소리쳤다. 재훈은 서류를 보고 얼굴이 굳어졌다. 그는 변명을 시도했지만 혜진은 그의 말을 끊었다. 당장 나가. 너 때문에 우리 가족이 망가졌어. 혜진의 목소리는 차갑고 단호했다. 재훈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집을 나섰다. 혜진은 그날 밤 변호사에게 전화해 이혼 소송을 준비해달라고 요청했다. 한편 민준과 수진의 이혼 소송도 빠르게 진행되었다. 법정에서 수진은 모든 혐의를 인정했다. 그녀는 민준 앞에서 고개를 숙이고 눈물을 흘렸지만 민준의 마음은 이미 굳게 닫혀 있었다. 너 때문에 내가 어떤 기분인지 알아? 민준은 법정 밖에서 수진에게 말했다. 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분노가 담겨 있었다. 수진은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다. 그녀는 자신의 잘못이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낳았음을 깨달았다. 상간남 소송은 민준의 승리로 끝났다. 재훈은 민준에게 상당한 금액의 위자료를 지급해야 했고 그의 불륜 사실은 법적으로도 명확히 인정되었다. 이 소송의 여파는 재훈의 가정에도 미쳤다. 혜진은 재훈과의 이혼 소송에서 승소했고 두 자녀의 양육권을 얻었다. 재훈은 직장에서 명예를 잃고 가족과 사회적 지위까지 모두 잃었다. 그는 결국 작은 원룸으로 이사해 홀로 살아가게 되었다. 수진 역시 민준과의 이혼 후 모든 것을 잃었다. 그녀는 친구들과 연락을 끊고 가족들에게조차 얼굴을 내밀지 못했다. 그녀는 작은 아파트로 이사해 홀로 생활을 시작했지만 매일 밤 그녀를 괴롭히는 것은 죄책감과 후회였다. 그녀는 재훈에게 마지막으로 메시지를 보냈다. 당신 때문에 내 인생이 망가졌어. 하지만 그 메시지는 답장 없이 그녀의 핸드폰에 남아 있었다. 민준은 이혼 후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그는 회사에서 승진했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며 조금씩 상처를 치유해갔다. 하지만 가끔 밤이면 수진과의 행복했던 순간들이 떠올랐다. 그는 그 기억을 지우려 애썼지만 배신의 아픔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법정에서의 승리는 민준에게 정의를 가져다 주었다. 수진과 재훈은 각자의 선택으로 인해 모든 것을 잃었고 그들의 가정은 돌이킬 수 없이 무너졌다. 민준은 창밖을 바라보며 조용히 중얼거렸다. 이제 다 끝났어. 하지만 그의 목소리에는 기쁨보다는 씁쓸함이 묻어 있었다.